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초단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초단이입니다. 견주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교감에서 엄마도 아는 사람이 초단이를 어, 돌봐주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도 어, 그분이 초단이를 보살펴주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올해 초 기일에 초단이가 평소 좋아하던, 음, 좋아하던 것, 또 먹고 싶었지만 잘 주지 못했던 음식들 차려놨었는데 무엇이 가장 좋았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아, 그리고 엄마 세상에서는 강아지 친구들한테 관심이 전혀 없었는데 그곳에서는 친한 친구들을 좀 사귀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매일매일 엄마가 어, 초단이의 사진 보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듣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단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예전엔 꽤 자주 그 주변에 아이들이 있는 모습을 자주 봤었는데요. 이게 저의 교감을 처음부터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의 교감의 스타일이 바뀐 건 안, 아닌데 보이는 것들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어느 시점에서는 알, 알게 되실 거예요. 예전에는 아이들이 어떤 곳에 있는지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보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아이들이 있는 것보다는 조금씩 변화가 약간씩 생겼어요. 보이는 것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모습이 요즘에는 잘 안 보였는데 어, 첫 모습에서 주변을 볼 수 있는, 네, 오랜만에 주변을 볼 수 있었는데요. 녹색의, 어, 녹색의 배경이 있었는데 그 녹색의 배경의 이유는 뭔가 모든 주위에 보이는 것들이 어, 자연의 모습이었어요. 그 중에 기억에 남는 건 절벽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 절벽 중간중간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그냥 자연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절벽 중간중간에서 이렇게 물이 뿜어져 나오는, 네, 그런 모습이라 <clears throat> 어, 조금 음, 이뻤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곳에 여러 아이와 함께 어, 있는데 잠시 이 아이는 떨어져 있어요. 초다, 초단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왜 떨어져 있니? 라고 물었어요. 아저씨를 기다렸어요. 이곳이라면 내가 있는 곳을 잘 볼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조금 더 어, 주변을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아, 각, 그닥 멀지 않은 곳에 바다가 있, 있어요. 그런데 그 바다를 멀리 또 계속 바라보는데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무슨 푸른 바다 이런 곳이 아니고요. 그냥 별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빛들이 있어요. 이건 네, 빛들이 많이 보이는 모습이라 어쨌든 그렇게 보였어요. 네, 그렇게 주변을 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 먼저 교감에서 엄마도 아는 사람이 초단이를 그곳에서 돌봐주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도 어, 초단이를 보살펴주고 계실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보살펴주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있어요. 지상에서처럼 같은 기쁨을 계속해서 나는 전할 수 있으며 그 기쁨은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엄마에게서 받은 사랑의 기쁨을 이곳에서도 똑같이 받기도 하고 전하기도 해요. 라고 합니다. 어, 올해 초 기일에 초단이가 평소 좋아했거나 또는 먹고 싶었지만 잘 먹지 못했던 음식 같은 거 차려놨었는데 뭐가 가장 좋았니? 라고 물었습니다. 계란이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닭고기였어요. 고구마도 빠지면 안 돼요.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랑 함께 할 때 강아지 친구들한테 관심이 전혀 없었는데 음, 친한 친구들이 음, 친한 친구를 사귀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친구들이 있어, 친구들이 있어요 라고 합니다. 두 아이라고 하고요. 어, 보여준 이미지는 웰시코기라는 종이 있었고요. 그리고 셔틀랜드 십독이라고 해요. 저는 강아지 종을 몰라요. 분명히 모습은 봤는데 이게 무슨 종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으로 찾았어요. 이 아이 종을. 셔틀랜드 십독이라는 네, 종이에요. 음, 약간 이렇게 주둥이 긴, 네. 그 중에 십독의 이름은요, 앞서는 자라는 뜻의 이름이에요. 네, 앞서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너무나 활발해요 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녀는 늘 우리에게 함께하길 먼저 다가와 기쁨을 전해주는 친절한 영혼이에요 라고 합니다. 여전히 매일매일 엄마가 어, 초단이 사진 보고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항상 뽀뽀해주는 것을 바라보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감사함과 기쁨이 더욱 커져서 정말 기뻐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마음을 전하고 싶지만 그 중에 이 마음이 전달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나는 엄마를 떠나지 않았어요. 옆에 있습니다. 위로가 아닌 나는 정말 옆에서 아직도 함께하고 있어요. 우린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그 만남을 내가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는 여전히 매일매일 초단이를 가장 사랑하고 내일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가장 많이 사랑할 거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알아요. 그렇기에 내가 누구인지 항상 깨어 있습니다. 사랑받고 있는 초라, 초단이가 바로 나인 것을.
앞으로 몇 달 남지 않은 두 번째 초단이 기일에 초단이 좋아하는 것들 가득 준비한다고 하시니까 꼭 다녀가 달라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그날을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항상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엄마 옆에 있어요. 오늘은 편안한 밤이 되세요. 잠들 수 있도록 계속 함께 할게요. 라고 합니다. 음, 네, 저는 이렇게 초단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네, 함께 하고 있는 분도 있고요. 함께 하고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엄마가 매일매일 해주는 뽀뽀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가장 하고, 가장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요. 엄마 옆에 있어요 입니다. 엄마를 떠나지 않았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음, 초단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